김정은은 자기 수준에 돈이 없는 거예요. 누구한테 돈이 있냐 찾아봤더니 장성택한테 상당 부분 그 자금력이 있는 겁니다. 자금을 활용하는 계획도 장성택이 세우고, 근데 김정은은 그게 꼴보기 싫은 거예요. 내가 최고 권력자인데 나한테 돈이 없네. 그리고 저 장성택은 저 돈과 권력으로 날 언제든지 위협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으로 한 번에 장성택을 척결하는데, 여기서 생긴 문제. 이게 3급 기밀로 묶여있던, 그리고 꽤 조사 기간이 길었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10년 정도 조사를 해서 그 쌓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제 보고서를 하나 발표했는데, 북한 사회경제 인식 보고서를 발표를 했죠. 그게 이제 외부에 공개가 됐습니다. 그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지금 북한이 어떤 경제적인 난관에 처해 있는지, 또 사회적으로는 또 어떤 문제에 직면하고 있는지, 혹은 계층별로 북한 정부를 대하는 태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특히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북한의 장마당 세대가 지금 북한 정권으로부터 얼마나 빠르게 멀어지고 있는지 등에 대해서 이제 그 조사 결과가 나왔었죠. 지금 장마당 세대는 좀 손쉽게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면 1990년대 이후에 태어난 세대를 장마당 세대라고 부릅니다. 장마당이라는 건 북한의 그 시장을 뜻하거든요. 그러면 그 시장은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북한은 사회주의 나라고 공산주의 국가인데 시장이라는 게 어떻게 존재하냐라고 질문을 하실 텐데, 김정일 시대 때 이제 1995년부터 98년 사이에 고난의 행군이라는 좀 전대미문의 그런 기근 사태가 일어나면서 약 50만 명에서 혹은 뭐 어떤 학자들은 200만 명까지 추산을 하는데, 상당히 많은, 그러니까 수십에서 수백만 명의 북한 주민이 굶어 죽는 사태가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굶어 죽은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북한 정부가 기존에는 어떤 식량 배급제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역할을 수행했다면, 걷어들이는 식량의 양이 너무나 급격하게 줄어들고, 특히나 1990년대 초반에 동구권 사회주의 국가가 우르르 무너지면서 북한이 어떤 식량난에 처했을 때 손을 벌릴 수 있는 나라가 사라졌다라는 점. 그러다 보니까 북한은 본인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고립, 그리고 그런 식량난을 제대로 헤쳐나갈 수 있는 관리들의 능력이 너무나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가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배급 능력이 확 떨어졌고, 그때를 미공급 사태라고 부르거든요. 공급해줄 쌀이 없는 겁니다. 근데 북한의 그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개개인 사이에, 그러니까 개인과 개인 사이에 물건을 팔고 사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사회주의 국가니까 모든 건 공공재 아니겠습니까? 그런 어떤 대규모적인 경제난을 겪고 난 이후에 북한 정부가 생각한 것은, 특히 김정일이 생각한 것은 북한 정부가 북한 주민 모두를 먹여 살릴 능력이 없다라는 점에 대해서 첫째 인정을 하고, 그러면 당신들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라고 선택한 것이 바로 북한 경제의 시장화였어요. 시장 형성을 허락하고, 그 시장, 물론 북한 정부의 통제를 받는 시장이었죠. 하지만 그 시장이 어쨌든 사인 간의 어떤 무역행위를 허락을 했고, 그 상인 간의 무역행위를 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통제의 수단은 자릿세였습니다. 자릿세를 내고, 그러니까 즉 세금을 내고 그 자리에서 물건을 파는 행위, 그리고 어느 정도 적법한 물건을 팔아라. 그러니까 완전히 선을 넘는 행위만 하지 않는다면은 먹고 살 수 있게끔 길을 열어줬거든요. 그게 장마당이에요. 그게 2002년 7월 1일 이후에 경제관리 개선 조치라는 그 정책이 나온 이후에 본격적으로 북한 사회 전반에 퍼지면서 북한 사회를 먹여 살리는 가장 첫 번째 동력원이 됐었거든요. 그 장마당 세대의 혜택을 보고 자라난 세대가 장마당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장마당에서 어렵게 어렵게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들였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보면 태어났을 때부터 북한 정부가 제대로 그 정부로서의 기능을 수행을 해서 주민들을 먹여 살리는 걸 본 적이 없고요. 그러니까 정부가 정부로서 역할을 못하는 모습만 보면서 오히려 본인들을 먹여 살리는 건 본인들의 가족이었다라는 그런 가족주의 중심으로 이제 국가관에 많이 바뀌는 세대가 장마당 세대고, 그러다 보니까 북한 정부에 대한 충성심이 다른 기성세대에 비해서 확 떨어지는 결과를 가져왔거든요. 북한은 사실 그 장마당 세대가 상당히 자신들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오히려 가족 중심이고 개인주의적이고 그런 뭐 흔히 말하면 한국의 MZ세대와 비슷하죠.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특히나 또 문제가 됐던 것은 이들이 어떤 북한 정부에 대한 비판적인 인식을 가지게 된 계기가 한류 문화를 수입하면서 한류 문화가 북한에 본격적으로 퍼지면서 이 한류 문화의 가장 직접적인 수혜자 내지 소비자가 장마당 세대였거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장사를 하기 때문에 남는 시간이 많아요. 자식들은 집에서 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은 문화적인 콘텐츠로 눈을 돌리잖아요. 우리가 뭐 옛날 70년대 80년대 뭐 못 사던 시절에는 뮤지컬 이런 거 보러 갈 시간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뮤지컬 정도 보는 건 솔직히 큰 무리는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북한의 어떤 장마당 세대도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조금 해결이 되니까 어떤 한국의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소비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더더군다나 북한 정부의 비판적이고 북한 체제에 대항하는 그런 사람들로 자라나게 된 것이죠. 그런 문제점을 북한 당국도 느끼고 있고, 그래서 이 장마당 세대를 소위 때려잡기 위한 그런 다양한 어떤 반인권적 정책들이 2020년 이후로 본격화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도 막을 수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독재자의 오판이 쌓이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요. 저는 이런 얘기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북한이 어느 순간 갑자기 막 멸망할 거다 이런 류의 사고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지금 현재 북한의 상황을 놓고 보면은 유의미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라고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장벽을 쌓는다라는 것은 사실 그 북한의 어떤 그 DMZ에서 근무하고 있는 군인들이 남한으로의 탈출을 막기 위해서 장벽을 쌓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북중 국경 일대 완벽하게 철조망으로 이제 둘러싸고 있고 지뢰도 매설했어요.
국경의 지뢰를 매설하는 건 저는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또 함정까지 파서 그 함정 밑에는 뭐 쇠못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서 주민들이 아예 중국으로 넘어가지 못하게끔 그렇게 온 나라를 감옥화하고 있는데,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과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것이 남한 지우기. 그러니까 더 이상 남한과 북한은 한민족이 아니고 뭐 같은 역사도 아니고 이제 완전 별개의 나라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이런 어떤 말도 안 되는 비상식적인 행위를 하는 것의 그 바탕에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청년 학생, 북한의 어떤 청년층이 남한에 대해서 동경하고 남한의 문화를 사랑하고 또 남한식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그런 것들이 북한 정부가 봤을 땐 너무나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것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인 행동들을 한다고밖에 볼 수 없고요. 저는 하지만 어떤 한 번 시작된 변화의 흐름이 막는다고 막아질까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민주화, 한국이 그런 과거가 있잖아요. 우리도 민주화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탄압한다고 얼마나 많은 악독한 짓을 많이 했습니까, 군부 정권이. 하지만 그게 막아집니까? 결국은 터지게 되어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북한도 지금 그런 과정 중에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주애에게로 후계 구도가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북한 체제에서 어린 여성이 최고 지도자의 반열에 오른다라는 것은 그 어느 누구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모두가 상상하기 어려웠고 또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김정은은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저는 최근에 김정은이 내리고 있는 결정들을 보면 상당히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이다. 그리고 이것이 충분한 어떤 숙고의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등 떠밀려서 혹은 쫓기면서 나오는 그런 성급한 조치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김주애가 만약 정말 김정은이 원하는 대로 권력을 이양받게 된다면은 저는 굉장히 큰 혼란이 올 거라고 봐요. 일단 북한의 군부가 과연 그 여자가 본인들을 지휘하는 것에 대해서 북한은 군 통수권자가 최고 사령관이 지금 현재 김정은이거든요. 그러면 김여정이 그 최고 지도자가 되면 군 통수권을 다 받을 텐데 뭘 알겠습니까? 군사작전에 대해서. 사실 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군이 충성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군에 대한 장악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장악력을 보여주기에 과연 김주애가 적합한 인물이냐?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김주애는 북한 청년들의 지지를 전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유가 김정은은 지금 청년층을 거의 뭐 개패듯 때려잡고 있잖아요. 2020년부터 지금 기회가 있으면 때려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통제하는 것과 다르게 김주애는 머리도 길고 명품으로 도배하고 있고 전혀 북한이 청년들에게 요구하는 어떤 사상적인 높이에 걸맞는 행동들을 하지 않습니다. 뭐 머리를 귀 밑까지 잘라라, 뭐 치마를 입지 말아라, 뭐 하이힐을 신지 말아라, 뭐 등등의 다양한 세부적인 하지 말라라는 조건이 있는데 김주애는 이 하지 말라는 것들을 다 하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고 지도자가 모범이 되거나 혹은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 쟤는 뭔데 우린 다 이렇게 통제하면서 쟤는 최고 지도자 딸이라서 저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이건 너무 불공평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김주애는 지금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다. 그 마지막 허들은 만약 김주애가 권력을 이양받게 된다면 그 주변에서 김주애 권력을 노리는 사람이 과연 없을까? 그러니까 김주애의 정통성을 문제 삼을 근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김여정도 있고요. 김여정도 김씨입니다. 뿌리로 봐서는 김여정이 더 가까워요. 김정일의 딸이지 않습니까? 또 김여정은 김주애와 다르게 꽤 오랜 시간 오빠를 보좌하면서 쌓은 나름의 경력도 있고 따르는 세력도 있기 때문에 저는 과연 김여정이 자기보다 20살이나 어린 조카에게 권력이 넘어가는 것을 두고만 볼까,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 요인이 김여정의 발목을 잡는 가장 결정적인 위험 요소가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최근에 통일부로부터 나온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보통 첫째를 아들로 알고 있는데 첫째가 김주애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보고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도 몰라요, 사실. 아무도 모르고 아마 우리 국정원장도 모를 겁니다. 그 정도로 철저히 보안에 가려져 있는데 김주애한테 동생이 있을 거다라는 건 어느 정도 확인된 사실인 것 같아요. 김씨 일가가 필요한 사치품을 수입하는 통로로 남자 애기 옷이 몇 번 들어가고 뭐 남자 뭐 어린이 장난감 이런 것도 들어가고 결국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추측할 수 있는 근거가 되겠죠. 하지만 첫째가 아들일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아요. 첫째가 김주애일 수도 있다라는 분석도 있는 걸로 봐서는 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지금 현재 김주애가 권력의 후계자로서 혹은 그 지금 아버지를 수행하면서 보여주고 있는 여러 가지 퍼포먼스는 이게 단지 어버이 수준을 뛰어넘었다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판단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정말 어버이의 모습만 보여줄 거면은 뭐 군부라든가 뭐 미사일 발사 현장이라든가 이런 데는 데려가지 않습니다. 뭐 어린이 공연이라든가 뭐 다른 뭐 어린이들 만날 때 데려간다든가 뭐 외국 정상을 만날 때 데려간다든가 뭐 이런 식의 가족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김정은이 김주애를 데리고 다닐 때 항상 보면은 군부 최고 지도자들을 만나게 하고 군부 최고 지도자들이 김주애 앞에서 무릎 꿇고 뭐 무슨 김주애 설명을 듣는 장면이 나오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현장에 데리고 가고 위성 발사 현장에 데리고 가고 김정은의 최대의 업적으로 꼽히는 현장에는 늘 김주애가 있단 말이죠. 그것은 김주애의 업적에는 아까 김정은의 업적에는 김주애가 항상 함께 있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고 이것은 권력의 후계자에게 보통 권력을 넘겨주는 그 이양 과정에서 보여주는 업적 쌓기의 가장 전형적인 수법이거든요. 김정은도 그랬고 김정일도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주기식으로 데려다니는 것이다라는 것은 저는 섣부른 억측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 그게 진짜라면 북한은 지금 시간 낭비하고 있는 거죠. 혹은 북한 주민들한테 혼란을 가져다 주고 있는 거죠. 뭐 이런 겁니다. 아니 언제는 김주애가 후계자라며 또 갑툭튀한 쟨 또 뭔데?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김주애가 후계자가 되는 것이 순리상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김정일 시대와 김정은 시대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은 김정일 시대에는 본인들의 무능함을 알고 그리고 그 유능한 민간인들과의 그 민간 사업자들과의 어떤 그 연대라든가 혹은 연결고리를 통해서 북한 경제를 조금은 스무스하게 굴러갈 수 있게끔 약간의 자유가 있었거든요. 아주 약간의 자유. 김정은 시대에는 일단 그런 융통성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는 flexible 해야 사실 정권이 무너지지 않는 거잖아요. 마냥 딱딱하고 마냥 사실 굳으면 깨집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좀 물렁물렁하고 이러면 잘 안 깨지잖아요. 오래가고. 김정일과 김정은의 결정적인 차이는 경험 부족에서 오는 그런 유능함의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김정일을 전혀 고평가하거나 뭐 올려치기 할 생각은 없어요. 저는 김정일을 누구보다 싫어하는 사람이고 독재자 중에서도 최악의 독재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굳이 김정은과 김정일을 비교했을 때 김정일이 조금 더 나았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고요. 김정일 때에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부의 관료들이 경제를 이해하는 능력이 부족하고 또 경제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굴러가게끔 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민간인들에게 외화벌이라는 임무를 주어서 다량의 어떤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각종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는 길을 열어줬거든요. 우리가 보통 떡방앗간에 있는 사람이 떡을 좀 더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외화벌이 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외화를 더 많이 사용하고 더 많은 외화를 보유하겠죠. 하지만 그들은 언제나 계획된, 그러니까 북한 당국이 요구하는 당자금은 꼬박꼬박 갖다 바쳤거든요. 약간의 공생관계가 있던 겁니다. 외화벌이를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공생관계를 통해서 북한 정부가 요구하는 김정일이 요구하는 외화를 갖다 바치고 그 과정에서 약간의 콩고물을 자기가 가져가고 이런 공생관계 속에서 북한 경제가 나름 성장을 했거든요. 유엔 제재가 그때도 분명히 있었어요. 2000년대 초반, 중반, 후반에도. 하지만 북한 경제는 플러스 성장을 기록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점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 경제는 김정일 땐 플러스 성장을 했어요. 하지만 김정은 때 들어와서는 플러스 성장을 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 항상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것들을 지휘했던 사람이 장성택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혹은 동남아시아에서 그 외화벌이도 다양한 수단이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뭐 여행 유튜버들 보면은 중국 가서 뭐 북한 레스토랑 가서 이렇게 뭐 먹으려다가 제지당하고 오는 이런 영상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북한식 레스토랑을 그 모델을 개발한 사람도 장성택이고, 뭐 탄광이라든가 광산이라든가 이런 데서 북한산 어떤 광물을 캐내서 중국과의 어떤 밀무역을 통해서 외화를 벌어들인 사람도 장성택이고, 뭐 그 북한 선박을 다른 나라 선박처럼 속여가지고 정재율을 이제 몰래 데려오는 것도 장성택이고, 북한 경제의 윤활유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장성택이고, 장성택은 상당히 머리가 비상하고 유능했던 사람이었어요. 김정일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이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장성택 주변에는 그 외화벌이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돈을 좀 많이 만지는 소위 말하는 북한에서의 졸부들이 많이 하나의 군단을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에 의해서 북한 경제가 움직이고 그들에 의해서 김정일의 통치 자금이 나왔던 겁니다. 근데 아버지 김정일이 죽고 나서 김정은이 등장을 했는데 김정은은 자기 수준에 돈이 없는 거예요. 누구한테 돈이 있냐라고 이렇게 눈을 돌려 찾아봤더니 장성택한테 상당 부분 그 자금력이 있는 겁니다. 자금을 활용하는 계획도 장성택이 세우고, 근데 김정은은 그게 꼴보기 싫은 거예요. 내가 최고 권력자인데 나한테 돈이 없네. 그리고 저 장성택은 저 돈과 권력으로 날 언제든지 위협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으로 한 번에 장성택을 척결하는데, 여기서 생긴 문제, 장성택만 척결해야 되는데 장성택 주변에 있던 모든 유능한 일꾼 그 간부들을 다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의 당시의 경제를 좀 알고 또 중국과의 밀무역 관계를 빠삭하게 이해하고 있고 또 북한이 어떻게 하면 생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나름의 로드맵을 가지고 10년 동안 혹은 20년 동안 그 일을 해오던 사람들을 싸그리 다 죽여버린 겁니다. 뭐 어떤 보고서에 따르면 약 2,000명을 죽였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때. 근데 한 번에 유능한 경제 일꾼, 그러니까 경제의 그 지식인들이 한 2,000명 정도가 사라지고 또 기업가들이 그 정도 사라지면은 그 어마어마한 공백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또 중국은 중국대로, 중국은 장성택을 믿고 북한과 거래를 했던 건데, 야, 우리가 믿는 사람을 이렇게 한 번에 쳐내면 우린 이제 신뢰관계가 없지. 그러면 우리가 너희를 어떻게 믿고 이런 무역을 하냐 라는 식으로 돌아서는 겁니다. 사실 제가 아까 일부에서 말씀드린 중국과 북한 사이 관계가 어그러지기 시작한 것은 장성택 처결 이후, 그리고 김정남 암살 이후 사실상 돌아오기 힘든 강을 지금 건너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은 아무리 생각해도 김정은은 못 믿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성택을 통해서 북한과 거래하고 또 김정남을 통해서 또 북한을 견제하고 했었는데, 김정은은 중국이 믿고 의지하는 혹은 중국이 내세우는 북한의 어떤 그 유력자들을 다 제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은 북한이 마음에 들 리가 없겠죠. 그러면서 사실상 이제 중국과 북한 사이에 또 무역 거래가 어그러지기 시작하고, 네, 장성택 대신에 그 자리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장성택 때문에 밀려나 있던 사람들 주변으로, 그러니까 능력이 없어서 장성택에게 능력을 인정받지 못해서 주변으로 밀려났던 사람들이 다 그 자리를 차지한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되게 굶주린 사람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의 가장 첫 번째 목표가 뭐겠습니까? 내 주머니를 채우는 게 가장 첫 번째 목표인 거예요. 북한 경제를 살리는 거 안중에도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주머니는 늘어나는데 북한 경제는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고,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코로나가 터지고, 이제 김정은은 아버지 김정일과 장성택의 작품이었던 장마당을 김정은은 그걸 폐쇄시켰어요.